장타대회 1위를 휩쓸고 계시다는.
반갑습니다.
와! 오! 와! 353년.
더 강하게, 높게, 멀리 많이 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아.
아, 이번에 빨랐죠?
아.
그래도 소리가 좋았습니다.
와! <laughs> 제가 오늘 장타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키가 175cm인데 키에 비해 거리가 안 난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고 살았었거든요. 아주 예전에 그 현역 시절에 한 230m 정도까지는 보냈었는데 그것도 제 키에 비해는 조금 아쉬운 거리였거든요. 제가 좀 수소문을 했습니다. 인스타를 엄청 뒤졌어요. 장타대회 1위를 휩쓸고 계시다는 이제 프로님한테 바로 DM을. 최형민 프로님입니다.
아, 네.
와!
일단 저는 지금 현재 장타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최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제가 인스타로 좀 찾아보니까 굉장히 눈에 띄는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네.
일단은 굉장히 업라이트한 스윙과 그리고 엄청난 팔뚝.
네.
피디님도 보이시죠?
네.
그 엄청난 팔뚝.
아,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뒷조사를 좀 했는데 혹시 종이가... 네, 제가 조금 공부를 좀 해왔어요. 아마 좀 업데이트가 되셨을 것 같긴 한데 KLDGA 한국장타골프협회 닥치고 스윙배 1위.
네네. 네.
KLDGA 한국장타골프협회 3차 1위, 그리고 한국장타골프협회 챔피언 매치 페루가 스폰서십 1위, 스피라골프 런칭 장타대회 1위, 한국장타골프협회 한일전 3위.
네네, 맞습니다.
네, 와, 이 엄청난, 저는 1위 뭐 급식 먹으러 갈 때 <laughs> 급식 먹으러 달리기 맞아요. 좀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나요?
요번에 부산에서 했던 페루가 스폰서십이 이제 마지막이었어요.
네. 아,
그게 마지막이어서 이제 대회는 거기서 끝나고 곧 3월부터 또 이제 일본 한일전 대회랑 또 한국에서 장타 대회들이 많이 열리는데, 네.
네네네. 아, 한국에서 열려요? 그렇구나. 그러면 좀 올해 좀 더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그렇죠. 지금 올해 이제 지금 목표는 10승을 하는 게 지금, 네.
아, 10승이요? 그럼 여자도 있나요? 장타대회?
있죠. 여자도 있고 여자 대회도 있는데 체급도 나눠져 있습니다.
네네네. 아, 체급도 있구나.
네. 파워는 이제 중량에 비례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이게 권투 선수들처럼 체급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런 장타는 체급도 좀 나눠져 있어요.
있구나. 제가 사실 오늘을 좀 토대로 장타에 한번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네. 그러면 저희 장타협회에 들어오는 것도. 아, 그럼요.
정말요? 아, 이렇게 일이 커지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아, 근데 그 전에 이미 제가 자질이 있는지, <laughs> 제가 나가도 되는지 한번 피드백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사실 인터뷰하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먼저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쳐볼까요? 네.
그럼 먼저 제가 오늘 부른 최형민 프로님의 스윙을 먼저 보려고 하는데 제가 약간 좀 큰 소리를 무서워하는데 벌써 지금 사실 두렵거든요.
네.
조금 한 걸음 뒤로 가셔도 됩니다.
아, 그니까요.
<laughs>
이게 사실 예전에 저희 아버지하고 스크린 골프를 치러 가면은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막 뭐 폭탄 터지는 소리가 나서 좀 무서웠었는데 아마 진짜 아버지도 야구 선수 출신이셔서 거리가 좀 나오시는 편이신데, 그걸 떠나서 선수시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아버님이 엄청 장타. 오, 멀리 치시겠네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 장타를 한 지 이제 한 6개월, 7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gasps> 루키네요, 루키?
네, 장타 신인으로 이제 제가 작년에 5월 달에, 4월, 5월에 첫 시합을 나갔으니까. 네.
작년, 이거 반칙인데 좀.
네. 한번 쳐볼까요?
네, 한번 쳐주세요.
네. 사실 이제 장타는 예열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네네.
보통 한 40분, 50분 정도 때부터 이제 제 원래 스피드가 나오는데 지금은 그냥 조금 편하게 쳐보겠습니다.
<gasps> 네, 편하게 치세요, 편하게.
네.
오! <laughs>
이게 이렇게 못 읽을 때가 있더라고요. 네.
너무 세게 치셔서 지금 트랙맨이 길을 잃은.
네, 센서가
와!
네.
<laughs> 353년.
네.
저 사실 토탈에서 3이라는 숫자는 뒤에 나오거나 중간에 나오거나만 봤지 앞에서 나오는 숫자는 또 처음 봐서 요 정도 만족스러운 거리인가요?
네. 아니요, 요거는 이제 보통 예열하기 전에 한 30분 정도 그냥 몸 푸는 용도로 치고.
그러니까 4, 50분이면은 예열이 된다는데 저는 4, 50분이면은 지쳐 눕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보통 저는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공을 치니까 사실 손에서 많이 이제 피도 나고 많이 찢어지고.
<gasps> 피도 날 정도로.
네.
저 사실 지금 앵글 밖으로 나가고 싶거든요, 너무. 저 진짜 바들바들 떨면서 버티고 있어서 그 팔밖에 안 보이세요, 지금. 와. 그럼 혹시 비공식으로 베스트 볼 스피드하고 토탈 거리가 몇 미터 정도?
네. 네.
몇 야드?
현재 일단 대회에서 공식 기록은 405야드고요. 그리고 볼 스피드는 215마일까지 쳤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야외 공식은 406야드를 쳤고요.
와. <laughs> 딱 제 2배.
<laughs> 네, 프로님 실력을 좀 볼까요? 네.
<laughs> 저의 우습고 유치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네. 오, 생각보다 그게 귀여운 수준은 아니에요.
네. 그래요?
네.
오, 그럼 저 도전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진짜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일단 장타에서 가장 강점이 실제로 키입니다.
네. 네.
키.
아, 리치.
네, 맞아요.
키.
그러니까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길수록 스윙의 크기는 자연스럽게 커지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이점을 갖고 있죠.
오. 오. 아. 그럼 전 핑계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무조건 멀리 쳐야 되는.
<laughs> 아, 저는 네.
<laughs> 예. 일단 제가 하기 전에 하나 요걸 항상 제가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
네.
오, 꿀팁, 꿀팁.
한번 여기 서서 제가 그냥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네. 보여주세요.
네. 양발을 이렇게 밟고 뭐 오른발만 밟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네네.
일단 이걸 하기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 망치를 손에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옆으로 치는 힘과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힘을 봤을 때 어떤 게 더 프로님은?
오. 네. 네네네. 아. 위에서 아래로.
그래서 당연하죠.
왜냐면 프로들이 항상 하는 말이 도끼로 찍듯이 쳐라 라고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드라이버를 그걸 접목시키는 게 사실 상당히 어렵죠. 왜냐하면 드라이버는 올려 맞아야 되는 이제 어퍼 블로우의 각도로 맞아야 되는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면 다운 블로우의 궤적으로 맞으니까, 지금 이제 프로님 보면 top이 그래도 낮은 편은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더 높여야 돼요.
아, 더 높여야 돼요?
그렇죠.
<gasps> 아.
그리고 제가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더 멀리 치고 싶으면 더 강하게, 높게, 멀리 많이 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아.
이걸 왜 갖고 왔냐? top을 높이고 제가 백스윙 메커니즘이 오른팔에 보통 이렇게 플라잉 엘보는 하지 말고 모아준 상태에서 받쳐만 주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
받쳐주는 건 맞지만 이 오른팔을 조금 더 내가 위로 든다는 느낌으로 들어줘야 돼요.
오.
저는 이렇게 플라잉 엘보 내면서 크로스오버가 돼요.
아, 일부러.
그렇죠. 이제 프로님이 장타 대회를 할 거면 이 크로스오버까지 하면 더 좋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다 장타 대회를 나가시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크로스오버랑 플라잉 엘보까지 하지 않은 상태에서 top을 높이는 방법. 그게 이제 요거죠.
아, 진짜 꿀팁이다.
네, 뭐냐면 요거를 오른팔로만 잡고 제가 집에서 매일 하는 겁니다.
오. 네.
자, 저는 빈스윙을 안 하고 백스윙만 합니다. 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오른팔을 쭉 늘려주는 거죠.
아. 아, 그냥.
계속. 그렇죠. 계속. 이거 할 때 중요한 게 팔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를 대각선으로 찢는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계속 한번 해보실래요?
<gasps> 윗방향으로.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팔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열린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건 뭐냐?
네.
이런 느낌이죠.
<gasps> 와.
네. 굉장히 이게 생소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처음 느껴보는 자극이긴 해요.
네.
진짜로. 여기서 이대로.
그렇죠.
와.
이렇게.
와, 진짜 힘들어요.
힘들죠?
사이드 밴드도 엄청 당기는데요, 여기가?
맞아요. 네. 그렇죠. 좋아요. 이거를 굉장히 많이 반복해주고 그걸 채를 잡고 이만큼까지 들어야 돼요.
오.
저번에 유튜브에 나왔을 때도 이런 말을 했었어요. 프로님은 어떻게 살살 치는데 멀리 가냐? 어떻게 살살 치는데 멀리 갑니까? 예, 세게 칩니다.
<laughs> 아.
예, 세게 쳐야 멀리 가고 대신 보여지는 게 살살 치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방법은 있지만 아마 살살 쳐서 멀리 갑니다 찍으신 분들 대부분이 다 세게 쳤을 거라고.
<laughs> 어. 맞아요. 그렇죠.
네.
이게 그러니까 타이거즈도 스윙 스피드가 정말 빠른데 사실 스윙 자체가 빨라 보이진 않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제 효율적으로 힘을 쓰고 있다는 증거라서 그래 근데 혹시 MBTI가 T일 것 같은데?
편안해 보이죠. 그렇죠. 맞아요. INFP입니다.
에이, 완전 T이신 것 같은데 방금도?
아니요. 저는 FP예요.
아니요, 살살 치는데 어떻게 멀리 갑니까? 약간 이렇게.
네. <laughs> 어떻게 살살 치는데 멀리 갑니까?
<laughs>
이게 잘 받아들일 수 있다면 당장의 볼 스피드는 오늘 135까지 한번, 예, 늘려보고 토탈 거리도 당연히 240 정도까지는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예, 예, 장타.
네네네. <gasps> 우와! 240 찍으면은 저 바로 장타 도전 갑니다.
제가 항상 되게 간단하게 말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간격은 넓게, 높게 찢어라.
넓게, 높게. 우와, 너무 아프고 힘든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넓게, 높게.
높게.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죠.
이런 느낌?
가슴하고 손하고의 간격을 최대한 넓혀줘야 돼요.
와.
계속. 지금도 본인이 다 한 것 같지만 더 찢어졌잖아요. 이런 느낌이 들면 좋습니다.
우와, 네.
네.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높아졌죠?
와.
오.
오잉?
자, 그러면 지금 <laughs> 제가 보통 아마추어 회원님들한테는 제가 한 가지 정도밖에 안 하는데 프로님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하나를 더 해야 돼요, 여기서.
아, 하나를 더 해야 되죠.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즉각적으로 보여지는 반응이 필요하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프로님 보니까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손이 먼저 가고 몸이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저는 반대예요. 골반, 가슴, 손이 제일 늦게 따라갑니다.
아, 그 약간 출렁이듯이 올라가는.
그렇죠. 이렇게 확 뒤로 백스윙을 던지듯이 여기가 빨리 들 수 있게 이 정도는 돼야죠.
골반. 와.
네. 물론 이렇게 맞으면 지금의 당장은 정타 확률이 줄겠지만
네네네. 그러니까 겁이 나네요, 확실히. 저는 안 하고 있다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겁이 나죠. 그리고 공이 안 맞을 거라는 불안감이 일단 가장 크기 때문에.
늘 회원님들한테 하는 것처럼 공 맞추는 데 집중하지 말고 스윙을 해라.
그렇죠. 맞아요.
<laughs>
아, 아쉽죠.
와.
네, 이렇게 정타가 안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 이거 체력 이슈인가? 아, 근데 체력도 좀 엄청 나야.
그렇죠. 체력이 일단 좋은 게 엄청나고 가장 또 큰 게 악력입니다. 악력.
사실 그래서 와.
악력기를 준비했습니다.
너, 야, 그런가요? 갑자기 저도 좀 땀이. 네.
<laughs> 이거 공개 가능한가요?
네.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냥 이렇게 잡으시고 제자리에서 네, 툭.
네. 그냥 땡기면 되나요? 이렇게 잡고요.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laughs> 오, 64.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64. 64, 와.
근데 64면 높은 건가요? 제가 이걸 잘 안 해봐가지고.
아니, 많이 높은 편이에요. 남자분들이 기본적으로 한 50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50도 굉장히 세신 편. 근데 64면 어마어마하게 세신 거라서 왼손 한번.
오, 67이네요. 네.
이게 골프 선수들이 원래 왼손이 좀 더 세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오른손잡이인데도, 그래서 제가 왼팔로만 치면 한 270m 정도 나갑니다. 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이 훨씬 더 멀리 나가는 게 저도 신기했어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오, 한번 해보시죠. 저 이길까 봐 조금.
아니, 저도 <laughs> 갑자기
갑자기 70. <laughs>
<laughs>
숨겨둔.
아, 이거 제가 지금 헬스장을 가야 되는 게 아닐까.
<laughs>
<laughs> 와, 36 높은 거 아닌가요?
36 나왔습니다. 저 36이면 여자치고는 진짜 높은 편인데, 아, 잠깐만.
와, 그니까요.
이러면 저 더 핑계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죠.
저 키도 크고.
악력도 세고 키도 크고.
오늘 알아낸 게 있네. 준비는 다 됐다. 이제 <laughs> 연습만 하면 된다가 딱 나왔네.
맞아요. 준비는 다 됐다.
저 하면 합니다.
두 가지죠. 지금 백스윙을 높게 크게 찢는 거랑, 그리고 백스윙을 빠르게 휙 소리가 날 수 있을 정도로.
높게 크게. 근데 일단은 정타는 생각 안 하고 해보겠습니다.
예, 예.
와! <laughs> 와!
그렇죠. 와, nice. Nice, nice.
뭐야!
와.
와!
근데 이 정도 수치는 저도 드물게 봅니다. 확 증가되는 건.
아, 확 증가. 아니, 사실 정말 간단하게 알려주셨거든요. 막 넓게 그리고 높게. 요거 딱 진짜 간단하게 알려주셨는데 확 와닿아서, 와, 137이면은 그냥 장타계에서는 좀 노멀한 편인가요?
장타에서 충분히 나가서 해볼 만한 수치죠. 네.
그럼 혹시 여자분이 보통 볼 스피드가 몇 정도 나오나요?
네. 진짜 130부터 160까지도 있습니다. 네, 근데 160이 130한테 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네네. 아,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그리드 안에 못 들어가서. 그래서 장타는 장타 플러스 정타.
장타 플러스 정타.
정타. 그렇죠.
근데 아까 프로님이 저한테 루틴을 하나 알려주셨거든요. 이렇게 하면 장타가 나온다.
아, 이거 혹시 아세요?
오. 네.
제가 이제 본 건데 바닥을 강하게 3개, 3번, 둘, 3번 하고 점프 하나, 둘, 셋 하고.
오. 네. 아, 근데 원리는 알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떤 프로님이 한지도 알고 있고요.
왜요, 왜요, 왜요? 정말요?
예, 그럼요. 다운스윙은 아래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네.
지면 반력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그 힘이 두 개가 부딪혔을 때 강한 힘을 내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는 거와 점프를 하는 것처럼 그 힘이 합쳐졌을 때 힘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죠.
아, 약간
아, 맞아.
네.
기모으기 이런 건가?
오, 맞아요. 약간 그런 것도 있죠.
솔직히 좋은 루틴인 것 같아요. 그냥 왜 우리가 가볍게 손 항상 이렇게 풀어주는 느낌처럼 요거를 그냥 루틴으로 가져가면 조금 <laughs> 웃기기는 좀 할 것 같은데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아, 네. 시합 때도 이 루틴을. 장타 대회 때는 되게 특이한 루틴을 가진 분들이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퍼포먼십이잖아요.
맞아요.
바쁘겠는데요? 한 번 치고 막 점프했다가 <laughs> 또 빈스윙 한 번 했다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이번에 빨랐죠? 그래도 소리가 좋았습니다. 백스윙 때 소리가 여기서 보면 이제 들려요. 여기서 이렇게 바람 소리가.
일단 오늘 쳐봤는데 제가 장타에 소질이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방에 막 그렇게 6, 5가 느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네, 아마 도전하면은 계속 더 늘 것 같아서.
오. 이번에 그러면 시즌이 시작되면은 장타를 도전을 해보고 싶거든요, 사실.
네. 네.
그래서 한번 또 찾아가겠습니다. 채널명이 또
아, 채널명은 지금 현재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왕팔뚝 스윙이라고, 네, 제가 남들보다 팔뚝이 좀 두껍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궁금했던 건 이 장갑을 저한테 팔러 오신 건지.
<laughs> 네.
네.
엄청 많죠?
네, 많은 이유가
그러니까 이게 장타 장갑이에요.
장타 장갑이 있어요, 여러분.
예, 잘 안 찢어져요. 아마 다른 거는 왜냐면 한 10개 치면 터져요.
10개 치면, 그러니까 공을 10개 치면 터진다는 말씀이실까요?
네, 새 장갑을 10개 정도 공을 치면 터집니다. 얘는 그래도 일주일은 가요. 실밥도 터지고 막 찢어지고 이래서 장갑을 많이 가지고 다녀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맞아. 네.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꿈에서 쓰면 안 되나요? 진짜
꿈에서 쓰면.
아, 꿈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네.
<laughs> 오늘 처음 당황하셨는데?
아, 오늘 <laughs> 이런 질문 처음이지만, 아, 저도 생각해보니까 꿈에서 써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궁금한 거, 드라이버.
네. 여기서만 지금 한 5개, 4개 꽂혀 있는데,
보통 이제 백에 이제 클럽이 14개 정도 있거든요. 근데 14개를 드라이버로 채우고 다니시는 거겠네요, 그럼?
네, 저는 10개를 드라이버를 꽂고 4개를 한 용품을 꽂아서 다닙니다.
<gasps> 와. 아이언을 조금 배척하시는.
아니, 아이언도 많이 쳐요.
<laughs>
저는 이제 뭐 스크린이나 필드를 나가기 때문에 아이언도 많이 연습을 하는데, 근데 요새는 이제 드라이버 하도 많이 치니까 아이언 비거리도 상당히 많이 늘어가지고.
그러면 제가 궁금했던 게 저는 이제 강하면 강할수록 이제 샤프트를 조금 무게가 중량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벼운 거를 쓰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제가 원래는 8X를 썼었어요.
8X?
네, 8X.
<gasps> 와.
Util 같은 경우에는 9X를 썼었죠.
<laughs> 9X요? 9X는 본 적도 없어요, 저는.
맞아요. 그거는 커스텀 아니면 주문하지 않으면 안 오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강하게 썼는데 이제는 강한 걸 안 치죠.
오히려 반대로?
네, 반대로
지금 쓰시는 그럼 강도가 네.
강도는 이게 지금 현재 일단 페루가 샤프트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장타 선수들한테만 지급이 되는 거라서 아직은 이제 시중에는 안 나왔는데, 스펙은 이제 CPM은 210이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보면은 39g 이제 L이라고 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L이면은 어느 정도냐면은 여자 회원님들, 아마추어 분들이 오시면은 요거 쓰시면 돼요 하는 정도의 샤프트 강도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약한 걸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 샤프트의 탄성까지 이용하기 위해서 치는 거거든요.
활처럼 휘게 이렇게.
그렇죠. 활처럼 휘게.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그 탄성의 타이밍을 잘 못 맞추면 당연히 정타 확률도 줄어들겠죠. 근데 이것도 제가 해보니까 연습을 통해서 똑바로 나갈 수가 있더라고요.
연습 이슈.
<laughs> 이제 손도 이렇게 보면 많이 찢어졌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헉, 이거 손!
네,
손이 그냥 찢어져 있어요, <laughs> 진짜.
이렇게 보면 이런 이제 뭐 여기도 다 굳은 살이고 네, 이제 피도 많이 나고 저는 근데 너무 즐거워서 이게 사실 막 기록을 갱신하면서 피가 나는지도 몰랐어요.
맞아요.
근데 막 끝나고 나면 장갑이 이제 빨갛고 보면 이제 피가 나 있고 이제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연습밖에 없죠.
막 빨갛게. <gasps> 아, 연습.
<laughs> 연습 이슈.
그리고 사실 제일 궁금한 거, 상금.
아, 상금. 네.
혹시 상금을 어느 정도 모으셨는지.
네, 지금 이거 물어보신 게 너무 좋은 게 장타대회가 사실 너무 많이 없었어요.
네네네.
우리나라가 아시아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월드롱 챔피언십이 너무 많이 잘 돼 있는데, 그죠?
아. 네. 엄청 크게 하잖아요. 되게 재밌게.
우리나라는 예, 거의 없어요. 그래서 상금이 전무했었죠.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제 되게 좋은 소식이 요번에 이제 뭐 웰믹스도 그렇고 페루가 샤프트도 그렇고 이제 거기서 대회를 주최를 이제 열어서 요번 연도에는 뭐 우승 상금이 2천만 원, 3천만 원 이런 대회도 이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네네. <gasps> 2천만 원.
네, 앞으로 이제 점점 커질 것 같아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남녀노소 비거리에 대한 욕심은 누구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좀 헬스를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헬스장 가서 이제 지금 어떤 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지.
네, 맞아요. 헬스 좋아해요. 이거 말하기 앞서서 좀 드리고 싶었던 게, 저 사람은 뭐 태생적으로 뭐 힘이 좋고 근육이 많아서 뭐 멀리 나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21살 때까지 160kg였습니다.
아. 아, 진짜요?
예. 스윙도 잘 안 될 정도로 이제 뚱뚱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살을 빼기 시작하면서 헬스를 한 게 지금 이제 10년이 딱 됐네요. 그렇게 하면서 비거리를 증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꼭 이제 저 사람은 원래 멀리 나가는 이런 게 아니라 엄청 저도 많이 이제 비거리 늘리기 위해서도 하고 몸도 체형도 바꾸려고 노력을 해서 이렇게 된 건데, 골프에서 많이 필요한 운동은 이제 등 운동.
아.
등 운동은 정말 다 좋습니다.
이게 맞아요. 그러면 등 운동하고 당기는 운동.
그렇죠. 시티드 로우. 그 다음에 삼두 운동이 이제 정말 중요하죠.
네네네. 아, 삼두 운동.
네, 삼두 운동. 삼두도 보면 이렇게 당기고 미는 듯한 이 운동이 두 개가 섞인 거라서, 왜냐면 아까 프로님도 미는 느낌의 이게 많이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네네네.
왜냐면 여기서는 당겨주고 여기서는 미는 듯한 느낌을 주다 보니까 그때 삼두가 많이 쓰입니다.
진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들 헬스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보통 몸 키우지 말라고.
그렇죠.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죠.
저도 이제 회원님들한테는 말씀을 좀 드려야겠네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주변에 헬스를 많이 권유합니다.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네네.
공이 약간 쪼개진 걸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막 그런 식으로 공이 쪼개지거나 드라이버가 뭐 찌그러지거나 이렇게는 이런 경우는 맞나요?
아, 예. 드라이버를 제가 10개를 가지고 다니는 이유가 2주 정도에 하나씩 깨져요.
<gasps>
드라이버가요?
네, 드라이버. 이것도 지금 깨진 게 있는데, 드라이버가 이제 아예 이게 페이스가 먹는다 그러죠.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벌어집니다.
깨진 거? 이렇게 깨져 있어. <gasps> 우와, 그 중간이 이렇게 깨진 거 처음 봤어요.
맞아요. 많이 깨져요. 엄청 많이 깨지고, 공도 이제 제가 따로 들고 다니는 이유가 공이 엄청 많이 깨져요.
아, 공도 깨지는구나.
하루에 보통 한 2개, 3개 정도씩은 깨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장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달 정도 딱 열심히 준비해서 이 달라진 모습으로. 아, 오늘 이제 보여드린 거에 1.5배.
네.
딱.
오, 1.5배.
<laughs> 1.5배.
오, 좋습니다.
아, 말 조심해야 되는데.
네.
네, 한번 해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한번.
좋습니다. 그럼 그때 오실 때는 손이 다 찢어져 있겠죠?
네. 아, 손이 찢어지는.
장갑도 찢고 다 찢죠.
네.
제가 섬섬옥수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는데, 아, 그딴 거 필요 없어.
<laughs> 네.
맞아. 손 다 찢어진 채로 한번 방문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laughs> 아무래도 연습을 좀 더 하고 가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